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최프로가 준비한 코인입니다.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또 이렇게 자리 공유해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스토리지의 차트를 좀 보자면 일단 주봉으로 먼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좋아하는 움직임이 뭐냐면 이렇게 바닥권을 만들어준 움직임, 이런 움직임은 지키면서 이렇게 움직임 나오는 코인을 좀 좋아합니다. 이런 코인을 좀 좋아하는데, 자, 지금 현재 자리는 200일선의 저항을 막고 있어요. 200일선의 저항을 막고 있는데, 일단 divergence상 상승 divergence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노려볼 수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좀 더 가져오게 됐고, 추가적으로 뭐 타점, 이렇게 진입 타점 바로바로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무료 종목 추천방이 있습니다. 최프로 무료 종목 추천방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단 번호로 6번 혹은 최프로 입력하고 입장하시면 이렇게 수익을 다 내드립니다. 최근에 메탈코인 엄청 많은 분들이 수익 보셨어요. 최근에 메탈코인 60% 수익 내드리고 떨어지기 전에 매도 사인 다 나왔죠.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수익을 다 내드리니까 문자 6번 보내주셔서 이렇게 타점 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달도 100% 넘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간다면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사실 장이 좋은 게 아니에요. 장이 안 좋은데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다는 거, 최프로만의 비법이니까 같이 오셔서 이렇게 타점 공유 받으시고, 무료예요. 무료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어떠한 금전 요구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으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하고, 제가 타점 같은 거 공유해드리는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다 집어 넣으셔야 돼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면 매매에 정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도 어려워요. 어렵기 때문에 물리신 종목들, 물탈 자리 이런 것들도 다 봐드리니까 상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무료예요. 무료로 오셔서 받으시면 되니까 받고 타점 받으시고 같이 이렇게 소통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좀 될 것 같아요. 일단 자리 자체도 나쁘지 않아요. 충분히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런 divergence 시그널이 나왔다. 이렇게 되면 이런 자리에서는 조금 추가 상승 노려볼 수 있겠고, 500원대, 600원대까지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자세한 타점은 제 단톡방에 올려드릴 테니까 오셔서 좀 타점 공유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수익까지 마무리할 수 있게끔 제가 좀 도와드릴 테니까, 이번 달에도 지금 6월 초인데도 지금 벌써 60% 이상이 났어요. 7, 80% 정도 나왔으니까 지금 스토리지 이런 것만 좀 잘만 나와주면 충분히 괜찮은 움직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리고 지금 divergence 상으로도 봐도 일봉 divergence, 이거는 일봉 divergence 과매수 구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과매수 구간 찍으러 가고 있고, 과매수 구간 찍으러 가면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202평인데 202평은 무난하게 넘어주면서 어느 정도 500원, 600원 사이에서 브레이크가 걸릴 가능성, 이런 거를 조금 볼 필요가 있다. 일단 차트를 세력들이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좋은 모습 좀 기대해 볼 수 있고, 좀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오르지 않은 코인이기 때문에 충분히 나올 때가 됐다. 나올 때가 됐으면서 이렇게 바닥권을 지켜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움직임 좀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수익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 한 달에 100%, 적게는 50% 이런 식으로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 아래 번호로 6번 입력해 주시고 입장해 주셔서 같이 최프로랑 수익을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자문도 받으면서 해야 여러분들 실력이 좀 늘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무료로 도와드리니까, 도와드릴 수 있을 때 이렇게 받는 게 좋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